요즘 근황 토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일단 보시다시피 살이 정말 많이 쪘어요. 지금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어서 아주 빵실빵실합니다. 아무튼 요즘에 저는 이제 일과 제 생활의 밸런스를 조금씩 찾아가는 중이고, 저는 이제 조만간 브리즈번을 떠나요. 그래서 브리즈번을 떠나는 이유는 나중에 자세히 설명하기로 하고, 로또를 사러 왔어요. 이렇게 집 근처에 있는 로또집 왔고요. 이렇게 한국처럼 수동으로 고르는 게 있고 자동으로 고르는 게 있어요. 호주 로또에 당첨되면 영주권이 바로 나온대요.
그건 정확하지 않아.
아니, 방금 검색했는데 그렇대요.
진짜? <laughs> 아, 역시.
영주권을 원해서 하는 거는 전혀 아니지만 부자가 되는 건 좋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복권 사는 가격인데 저희는 이거 했어요. 미니 제일 아니다, 12개짜리 했어요. 17.5불. 자동 한 장, 수동 두 장 뽑았습니다. 다 해서 37불 정도? 35불. 이번에 당첨되면 얼마라고요?
50 million.
제 얼굴 침 뱉으셨어요. <laughs>
얼마냐면 450억.
450억이래요. 누구지? 누구야? 뭐야? <laughs> 냠. 오늘은 Eat Street이라고 하는 곳에 왔어요. 뭐 여러 가지 음식들 맛볼 수 있는, 우리로 치면 야시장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몰랐는데 입장료가 있어요. 인당 10불? 9불. 여기는 Eat Street 안에 있는 바인 것 같거든요? 이름 그냥 바로 돼 있네. 어머, 여기 근데 지금 노을 질 때 와서 그런지 너무 예뻐요.
이렇게 베트남 음식도 있고요. 뭐 로띠, 뭐 락사, 저것도 말레이시아 음식인가, 아무튼 동남아 쪽 소스인 걸로 알거든요. 좀 세계 각국의 음식이 많습니다. 어느 정도로 다양하냐면 여기 Japanese, 여기 Thai, Mexican, American 있고 바로 뒤에 필리핀 있고요. 뭐 크레페 있고 아마 저기는 중식인 것 같고 옆에 그리스 음식도 있었어요. 저의 선택은 Mexican food고요. 타코 했어요. 네 piece에 20불. 그래서 뭐 옆쪽에는 막 춤추고 있고요. 한쪽으로 오면 또 이렇게 피아노 치고 있고 이래서 원하는 분위기에 맞춰서
Yeah, dude, I know. You knew it. You felt it.
구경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You knew it.
근데 저희는 지금 약간 노을 질쯤 왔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오는 거를 추천드려요. 하늘이 뚫려 있는데 하늘까지 더해져서 너무 예쁩니다. Say something to me.
Huh?
Say something to me.
Don't miss me too much, you know?
<laughs> 오늘은 바에서 마지막 근무고요.
Yeah.
제가 제일 뭐 다 좋아하지만 제일 잘 챙겨주기도 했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웃긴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이제 혼혈이라서 흑인인데 저한테 이제 흑인이 영어로 뭐냐, 그래서 N-word가 영어로 뭐냐 해서 안 알려줬거든요. 그러니까 흑인이라고 했는데 그거 말고 약간 비하하는 게 뭐냐. 본인이 검색을 하더니 이 단어를 알아온 거예요. <laughs> 부른 게 아니고 본인이 매일 자기를 이렇게 부르거든요, 스스로. 그래서 저랑 아무튼 이런 얘기하면서 노는 친구예요. 이 친구한테 줄 편지 샀고. <laughs> 비리야.
Oh, you're videoing. Bye, Yana.
한국 사람들한테 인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근데 구독자 100명밖에 없어요. 그 바이런 베이라고 하는 지역에 왔고요. 그 뉴사우스 웨일즈, 그러니까 시드니 있는 주에 있는 곳이래요. 근데 브리즈번에서 차로 2시간이면 올 수 있어서 바다 구경하러 왔고, 여기에 스톤 앤 우드라고 호주에서 굉장히 유명한, 뭐 우리로 치면 그래도 카스 하이트? 아닌가? 아무튼 호주 맥주예요. 여기 brewery가 여기 있어서 맥주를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 되게 멋있게 잘 해놨고 brewery tasting room 뭐 이렇게 있어요. 오프닝 시간. Thank you. 저희는 요거 캐서린이라는 애랑 여기 써있네요. 이렇게 적어주세요. 좋아요. 하얀 등대 옆에 있는 산책로 따라서 오다 보면 이런 view를 볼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잘 자요.
안녕히 가세요.
Good night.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기는 바이런베이에서 브리즈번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조금 옆으로 벗어나 있는 national park 같은 곳인데, 저는 내추럴 브릿지라는 곳을 검색하다가 알게 돼서 거기를 찍고 왔고요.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뭔지. 가볼게요. Welcome to Natural Bridge. 꽤 멋있네요. 어디더라? 언더우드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고기 뷔페인데 새로 오픈했대요, 이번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뷔페에 한국 음식도 종류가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해서 직접 떠서 먹을 수도 있고 고기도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그리고 여기 <laughs> 떡이 있어요, 여러분. 우와, 꿀떡도 있고 이건 뭐야? 찹쌀떡, 인절미. 한국 뷔페에서도 많이 못 본 이렇게 많은 종류의 떡이 있어서 여기는 외국인 친구들이랑 오기도 좋을 것 같고 뭐 한국인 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반찬도 종류 되게 많아요. 샐러드 바도 잘 돼 있고, 무! 맛있겠다. 고기랑 샐러드랑 여기 유부초밥도 되게 예쁘게 잘 해놓으셨고 김밥도 완전 한국 스타일. 뭐 잡채, 볶음밥, 뭐 샐러드 종류별로 다 있고요. 여기가 좋은 게 그리고 샐러드 바에 김치찌개랑 뭐 미역국 이런 것도 있어요. 참소스도 있고 뭐 참기름, 생마늘 없는 게 없어요.
뭐 많이 먹고 자는데요?
이케아에 왔고요. 밥 먹으러 왔어요. 연어 샐러드, 램 어쩌고. 똑같아요, 한국이랑. 맛있겠다. 오늘은 마라 샹궈를 만들 건데요. 호주 와서는 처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저번에 아시안마트 갔을 때 샀고, 사실 마라 이 hot pot이라고 써있는 거는 마라 샹궈 아니고 마라탕용인 걸로 아는데 그냥 이걸로 샀어요. 아마 마라탕을 더 좋아하긴 해서 가끔 마라탕 해 먹으려고 이걸로 샀고, 그리고 아시안마트 가면 숙주 팔거든요. 영어로 이렇게 되네. Bean sprout? Sprout? 아무튼 이거 2점 몇 달러 주고 아시안마트에서 샀고요. 예전에 사놨던 중국 당면 뜨거운 물에 불리고 있고, 그리고 이것도 오늘 아시안마트 갔는데 이거거든요. 동두부를 팔더라고요. 오히려 이제 사실 호주가 어떻게 보면 요리해먹기 좋은 게 한국은 한국 식재료가 메인이잖아요. 근데 여기 호주는 워낙 인종이 다양하고 국가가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서 이런 중국 식재료나 뭐 해외 식재료 구하기가 오히려 더 쉬워요. 그래서 이거 동두부도 샀고, 이거는 그거 뭐냐, 유부, 냉동 유부인데 이것도 썰어서 넣으려고 샀고요. 그리고 이따가 넣을 새우도 샀어요. 새우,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거 우삼겹 또 사서 넣어놨고 냉동실에. 중요한 이제 버섯 종류들, 그리고 꼭 있어야 되는 거 청경채. 저는 마라탕이랑 마라샹궈에 청경채 많이 넣는 걸 좋아해서 청경채는 사실 울월스 가도 팔아요. 팍초인가? 복초인가? 아무튼 영어로 그렇게 써있고, 이거는 좀 흔하게 파는데 아시안마트가 확실히 한 그래도 1달러 정도 싸고 퀄리티도 더 좋으니까 근처에 한인마트 있으면 한인마트 가서 사시고요. 이 목이버섯, 이거 목이버섯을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의외로 한인마트는 없는데 울월스 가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울월스에서 이거랑 팽이버섯 세트로 할인해가지고 3.9달러에 팔고 있길래 샀어요. 아무튼 양이나 소를 볶아줍니다. 우선은 야채랑 새우를 다 때려 넣고 볶습니다. 사실 당면같이 넣으면 뿌는 것만 타이밍 중요하고 나머지는 그냥 다 넣으시면 돼요. 완성! 오늘은 흑맥주랑 먹을 거예요. 오늘은 브리즈번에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쿰바바 레이크라는 곳에 놀러 와봤고요. 여기는 동물원은 아니고 야생, 약간 보존? 야생 보존 지역 같은 건가 봐요. 그래서 코알라도 운 좋으면 좀 볼 수 있고 캥거루 모여있는 것도 있고 산책도 할 수 있어서 그냥 근교에 놀러 오고 싶을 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입구에서 이렇게 지도를 보고 가야 된대요. 이렇게 숲에 왔기 때문에 초록색 옷을 입었어요. 재밌죠? 여러분 혹시 보이세요? 지나가다가 그냥 정말 입구, 거의 입구거든요 지금 여기. 근데 여기 무슨 그냥 비둘기가 밥 먹듯이 여기 그냥 있어요. 캥거루가. <gasps> 신기해라. 저번에 그 코알라 생추어리 가서 봤던 캥거루랑 또 다른 느낌인 게 여기 정말 야생에 풀어놓은 거라. 여러분 보이시나요 혹시 이 동그란 거? 엄청 높게 있는데 코알라래요. <laughs> 아 귀여워, 궁뎅이. 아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여기 새끼가 엄마 배에서 나왔다 이제 다시 들어가고 싶은데 안 들어가지나 봐요. 아 귀여워. 어메? 어머 어머머머. 집을 잃었어. 너무 가까이 더 가면 얘가 불편할 것 같고 이 정도에 있어 볼게요. 여기는 서퍼스 파라다이스에 있는 어떤 정말 한 허름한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보면 여기 식당 있는지도 모를 곳인데 이 안에 이렇게 일식당이 있어요. 입구부터 찐이죠? 약간 어디 한국으로 치면 상가에 있을 것 같은?
아미 모터구나.
여기는 우연히 찾아온 곳인데 정말 허름하거든요. 약간 말도 안 되는 건물에 있는데 뭔가 정말 찐 스멜이 나요.
이거는 지라시동이고요. 여기가 이제 술을 안 팔아서 술을 가지고 와서 먹을 수 있어요. 잔당 2불이고 그래서 근처에 있는 bottle shop에서 맥주 사왔고요. 이거는 우나기동.
와사비를 좋아해서.
오늘은 제가 그동안 일하면서 모아놨던 이 코인들을 바꾸러 왔어요, 은행에. 그래서 워홀러들이 제일 많이 쓰는 커먼뱅크에 왔고 여기 그냥 이 기계로 바로 입금할 수 있다고 해서 이따가 넣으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한국인이 등록이 돼 있어서 그런 건지 넣으면은 한국어로 나오더라고요. 사실 어려울 게 없어요. 이게 어려워요. 한국은 이게 없으니까 크레딧이겠죠? 아닌가? 크레딧을 누르고요. 이제 동전 칸이 있어요. 이게 모든 은행에 있는 건 아니고 좀 큰 지점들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엄청 많았는데 제가 못 눌렀어요. 촬영 버튼을. 제가 이제 거의 한 3개월 동안 펍에서 일하면서 받은 동전 팁들이에요. 지폐 팁도 많았는데 동전 떨어진 것도 줬고요. 주신 것도 받고요. 그랬어요. 보이는 동전 다 갖고 온 거예요. 소리 들리시? 3개월 동안 모은 동전이고요. 그래도 거즘 8만 원 돈 나왔어요. 또 1달러, 2달러짜리를 많이 받아서 예. 선크림 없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자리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저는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따갑다, 따가워. 아, 근데 이쁘다, 여기. 수진씨, 제가 줄 건 없고, 여기 책방을 구경하다가, 귀여운 수진이 닮았지, 근데?
<laughs> 귀엽지?
너무 귀엽지? 이게 생각, 네, 사실 제가 사고 싶은데 책을 안 읽어가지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rry, it's all I got for you.
Thank you. 너무 뜨겁다고 자리 바꿔달랬더니 판때기를 주셨어요. <laughs> 색다르다. 색다르다. Cheers. 짠. 아, 맥주를 시원하고. 맛있다. 시원해. 와. 브리즈번 다시 돌아와야겠지? 오, 그림 같아, 오늘. 예쁘다. 진짜 예쁘다. 우와!